오늘도 하나님의 큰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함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가 반드시 열매로 응답됨도 믿습니다. 요나서를 우리가 1장을 읽어봤고 2장을 오늘 읽었습니다. 근데 요나 1장, 2장을 읽으면서 하나의 큰 차이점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1장에는 요나가 기도하지 않았고요. 2장에 들어서면서 요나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차이라는 거예요. 1장에는 요나의 기도가 없습니다. 만약 1장 2절에서 하나님께서 너는 일어나 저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이렇게 하나님 명령이 자기에게 주어질 때 마음에 안 들고 하나님의 뜻이 이상하게 느껴졌다면 그때 요나가 다시스로 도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했어야 됩니다. 하나님, 왜 이런 명령을 저에게 내리십니까? 도저히 상황이 맞지 않지 않습니까? 저 니느웨라는 성이 저에게는 어떻게 느껴지는지 너무너무 잘 아시면서 어떻게 나에게 니느웨 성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합니까? 납득이 안 됩니다. 동의가 안 됩니다. 하나님 도대체 무슨 뜻을 가지고 저에게 이러한 명령을 내리셨습니까? 라고 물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랬더라면 아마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셨어요. 내가 왜 너에게 이러한 명령을 하고 있는지, 왜 네가 그 일을 해야 되는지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 주셨을 겁니다. 하지만 요나는 하나님의 명령 앞에 기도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자기 보기 좋은 대로, 자기 마음 가는 대로, 자기 감정 따라서 행동을 취해버렸다는 거죠. 그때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되죠. 최종적으로는 어떻게 돼요? 바다에 던짐받습니다.
아무리 그 풍랑을 빠져나오려고 뱃사람들이 노력을 해봤지만 빠져나올 수 없게 되었고 요나를 바다에 던지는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꼼짝없이 바다에 수장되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죠. 그때 하나님께서 요나를 사랑하시고 또 요나에게 맡겨진 사명을 완수하시기 위해서 물고기를 준비해놨다가 요나를 덥석 삼키게 합니다. 그게 1장 17절이죠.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음이라. 준비해 놓으셨다가 요나를 삼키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사랑이죠. 하나님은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고요. 그 일을 요나가 완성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회복의 기회를 요나에게 허락하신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도 동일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해 주세요. 잘못했다고 해서 한순간에 내치는 것이 아니라 회복의 기회를 계속적으로 제공을 하시고 끝내는 그 직분을, 그 사역을, 그 사명을 나를 통해서 완성해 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은 나에게 주어졌지만 내가 감당하지 못하면 하나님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훌륭하게 더 능력 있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는 이유 때문에 그 일을 내가 끝까지 감당하기를 원하고 계신다. 요나를 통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만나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다행입니까? 우리가 실수할 때마다 하나님, 아, 넌 안 돼! 그러고 선수 교체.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한 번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아무것도 아무것도 하나님 앞에 내 삶을 통해서 이루어짐을 드릴 수가 없잖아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 이야기를 들어야 되는데, 그래야지 상급받고 칭찬받을 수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러한 기회를 계속 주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함으로 기쁨 가운데 그 사역들을 진행해 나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고 계신 거죠. 회복의 기회를 계속 주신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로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회가 왔을 때 빨리 그 기회를 선용해야 됩니다. 돌이켜서 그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그런 지혜로움이 있어야 되죠. 어찌됐든 간에 요나가 바다에 던짐받고 물고기가 그를 삼켰습니다.
그랬더니 요나가 2장에 들어와서 태도가 달라졌어요. 하나님 앞에 자세가 달라졌습니다. 불순종했던 요나, 하나님 곁을 떠났던 요나, 하나님 얼굴을 대하지 않으려고 했던 요나가 하나님의 얼굴 앞에 나섭니다. 그리고 믿음을 보이지 않았던 요나가 하나님 앞에 믿음을 발동시킵니다. 1절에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무엇하기 시작합니까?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불순종하던 요나, 믿음을 외면했던 요나, 하나님 앞에서 도망가려고 했던 요나, 그러한 요나가 어떻게 기도하게 되었을까? 왜 기도의 사람으로 바뀔 수 있었을까? 2절입니다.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그래서 고난으로 말미암아 고난당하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부르짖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다. 여러분, 고난이 찾아오면 기도하기 시작해야 됩니다. 고난이 오면 낙심하고 불평하고 하나님 앞에 징징 짜는 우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모든 것들을 가지고 나가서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스올의 뱃속이라는 말은 더 내려갈 곳 없는 맨 밑바닥에 처박힌 그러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내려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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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는 밑바닥의 상황, 곧 희망이 일도 없는 완전 절망의 상황. 그때 요나가 아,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 이 상황이라면 더 이상 내가 버틸 수 없으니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되겠다. 고난을 당하고 희망이 없는 절망의 밑바닥에 내려가니 요나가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기 시작했습니다. 요나가 1장에서 기도했었더라면 이러한 고생을 하지 않았을 텐데 요나가 사서 고생하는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1장 2절에서 명령이 떨어졌을 때 기도했다면 이런 상황까지 펼쳐지진 않았을 거예요. 고난을 당하니까 희망이 없는 절망의 상황에 놓이니까 그때 고생 고생 고생하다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그런 면에서 봤을 때 고난은, 희망이 없는 절망은 우리에게 때로는 은혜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고난이 없다면 기도하겠는가?
나에게 날마다 희망의 날만 더해져 간다면 기도하겠는가? 어떤 면에서 전화위복이라는 말이 있죠. 내가 잘못했어도 하나님의 기회가 나에게 주어질 때 그 기회를 부여잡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그런 은혜의 자리로 갈 수 있는 매개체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고난이 찾아왔습니까? 일이 오래 풀리지 않습니까? 어려움에 놓여 있습니까? 길이 자꾸 막힙니까? 이럴 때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건 뭐예요? 기도라는 거예요. 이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왜요? 기도해야 하나님이 개입하시죠. 기도해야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의 삶 속에 열매를 가져다 주실 수 있는 겁니다. 기도가 터질 때, 기도가 있을 때 고난이 없어지고 어려움이 풀리고 하나님의 약속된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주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손에 맡길 때 하나님의 손이 일하기 시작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에게 예수님도 말씀하죠. 구하라, 찾으라, 두드려라. 얻을 것이다, 찾을 것이다, 문이 활짝 열릴 것이다. 네가 기도해야 내가 너에게 준비한 것을 얻게 하고 네가 찾는 것을 찾게 해주고 네가 문을 두드릴 때 내가 문을 열어주지 않느냐. 그 말씀이잖아요. 그러면 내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일을 안 하면 얻는 것도 찾는 것도 열리는 것도 없다는 겁니다. 너희가 이제까지 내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았지만 이제부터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행하리라. 내 이름으로 네가 구하면 내가 행할게. 그래요. 네가 기도하면 내가 그 기도에 귀 기울여서 너에게 역사해 줄게. 그렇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받는 고난으로 2절에 여호와께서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어떻게 하셨어요? 대답하셨고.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내가 간절히 불렀더니 하나님께서 대답해 주신대요. 왜? 왜? 내가 부르면 하나님이 대답해 주신다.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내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더라니. 내 간절함이 뭔지, 내 상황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되기를 원하는지 그걸 다 들어주신다요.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해야 될 게 무엇입니까? 간구함이겠죠. 기도함. 1장에 나오는 요나의 삶이 아니라 2장에 등장하는 요나의 삶으로 우리의 삶을 만들어 가야 됩니다. 어떤 상황, 어떤 형편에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러한 은혜. 그래서 예레미야 33장 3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부르짖으면 내가 응답해 주겠다. 오늘 이 아침 우리가 기도할 게 참 많이 있잖아요. 교회를 위해서도, 우리 가정을 위해서도, 우리 사업을 위해서도, 직장생활을 위해서도, 자녀들을 위해서도, 또 나의 건강을 위해서, 또 내 믿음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가 이 땅에서 해야 될 많은 사역들을 위해서, 또 교회를 이끌어가는 여기 있는 목사와 사모를 위해서, 또 내 옆에 있는 나의 지체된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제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도가 반드시 하나님 앞에 열매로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기도하는 요나의 그 모습 따라서 저와 여러분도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어지고 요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것처럼 오늘 이 아침 우리의 기도가 그렇게 다 응답되는 경험과 체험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자꾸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경험케 하셔서 예수 예수 믿는 것, 받은 증거 많이 갖고 살아갈 수 있는 생생한 생동감 있는 믿음의 사람 되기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